안녕하세요. 랄라 세리입니다. 영상 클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, 그리고 우리 구독자 랄라님들은 좋아요, 예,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뇌훈련 치매 예방 퀴즈는요, 다른그림찾기 준비했습니다. 얘는요, 좀 집중력 요하지요. 자, 다른그림찾기 제가 여러 가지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그 중에서 다른 그림이 딱 하나 있습니다. 그거를 빠른 시간 안에 캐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몸풀기. 예, 부담 갖지 마세요. 몸풀기 문제 나갑니다. 귀여운 곰인형이에요. 어떻게 다를까요? 귀여워. 보이시나요? 리본 보이세요? 아, 그거 말고 다른 거 보세요. 몸풀기니까 잘들 찾고 계시지요? 3, 2, 1. 정답은 밑에 있습니다. 얘네요. 뭐가 이리 좋은지 혼자 눈웃음을 짓고 있네요. 가볍게 몸, 가볍게 눈 잘 푸셨죠? 자, 좀 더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문제. 어머, 여자예요. 저 아니에요? 딱 봐도 좀 헷갈리지요? 난이도가 업됐습니다. 어떤 게 다르지요? 안경이 다른가? 립스틱 색깔은 똑같은데, 꽃이 다른가? 어떤 게 다른 걸까요, 여러분들? 빨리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찾으셨어요? 3, 2, 1. 정답은 얘네요. 뒤에 꽃이 없어요. 꽃이 빠졌어. 다른그림찾기 이렇게 찾으시면서요, 여러분들 뇌세포가 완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. 자, 눈 크게 뜨시고요. 두 문제 연속으로 나갈 거거든요. 네, 나가요. 자, 찾아주세요. 풍뎅이에요. 풍뎅이가 빨갛게 물들었네요. 날개죠? 더듬이 보이시나요? 아, 그렇게 작은 걸 보고 계세요. 찾으셨어요? 찾으셨을 거야. 3, 2, 1. 정답은 얘네요. 혼자 점이 얘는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? 그죠? <laughs> 다음 문제. 이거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. 우리가 익히 즐겨 쓰고 있는 화장실. 자, WC. 아, 그거 보고 계세요? 이거 다 남자네요. 남자 화장실. 하나 다른 게 있습니다. 힌트, 힌트. 혼자 성별이 달라요. 고르셨죠? 찾으셨죠? 3, 2, 1. 정답은 다 남자인데 혼자 여자 화장실이 있습니다. 네. 열심히 준비한 다른그림찾기 잘 찾고 계시지요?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. 얘는 난이도가 좀 up, up 됐겠지요. 에어컨 그림이거든요. 눈 크게 뜨고 잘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문제 나갑니다. 역시 마지막 문제이니만큼 뭔가 이렇게 줄도 있고 헷갈리네요. 8개밖에 안 되니까 잘 틈틈이 구석구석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뭐가 다르지? 줄이 다른가? 아니요, 거기까지 보지 마세요. 찾으셨어요? 저는 얘가 그렇게 헷갈리더라고요. 자, 시간이 다 돼갑니다. 찰칵찰칵 찰칵. 3, 2, 1. 정답은 맞습니다. 혼자 방향이 달라요. 뇌훈련 치매 예방 퀴즈 다른그림찾기 준비했는데요. 매일매일 꾸준히 여러분들 뇌훈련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오늘도 세리랑 랄라하세요.